오늘 본문은 아말렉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본문입니다. 이 아말렉은 성경 많은 곳에서 이스라엘을 대적하는 민족으로 이야기됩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도 우리가 방금 읽은 것처럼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는 애굽에서 나오는 길에 내게 행한 일을 기억하라. 곧 그들이 너를 길에서 만나 네가 피곤할 때에 네 뒤에 떨어진 약한 자들을 쳤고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였느니라. 어, 이 이야기에 해당하는 내용이 출애굽기 십칠 장에 보면 이 아말렉과의 전투가 나옵니다. 그 전투를 지금 오늘 신명기에서 언급하면서 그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치고 피곤했을 때 이스라엘 백성 중에 뒤처진 약한 자들을 공격하는 악한 일을 벌였다 하고 말씀하십니다. 또 그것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음으로 행한 아주 악한 일이라고 오늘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이 이후에도 사사시대부터 시작해서 또 그 이후에도 계속해서 아말렉은 이스라엘을 괴롭히는 존재로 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이들에 대해서 기억하고 지우라는 명령을 하십니다. 그런데 물론 아말렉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았고 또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을 괴롭히는 존재이긴 했지만 특별히 그들을 지우라고 명령하시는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본문에 언급된 내용이 나오는 그 출애굽기 십칠 장에도 아말렉과의 전투는 승리했습니다. 그런데 그 끝에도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아말렉과 더불어 대대로 싸우리라. 이 아말렉이 대대로 이스라엘 민족과 싸우게 될 민족이며 또 오늘 본문에서는 그들이 행한 것을 기억하고 또 지워버리라 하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출애굽기의 아말렉과 대대로 싸우리라는 것과 또 오늘 본문에 그 악행을 기억하고 지워버려야 한다는 이 메시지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해야 합니다. 이 아말렉 자손은 에서의 후손입니다. 이 에서는 야곱의 형이죠. 그런데 창세기 이십오 장에 이 둘 사이에 장자권을 파는 사건이 발생합니다. 하루는 야곱이 죽을 끓이고 있었는데 에서가 사냥을 하고 들에서 돌아오게 되죠. 배가 고픈 에서는 나에게 지금 끓이고 있는 죽을 어서 완성해서 나에게 주어라. 그랬더니 야곱이 그러면 형이 가지고 있는 장자권을 나에게 팔아라 하고 말합니다. 야곱의 말에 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죽게 되었으니 이 장자의 명분이 내게 무엇이 유익하리요.
에서는 지금 배고파 죽겠는데 장자권이 대수냐 하고 말한 것입니다. 그리고 맹세하며 장자권을 팔고 죽을 먹고 다시 일어나서 떠납니다. 성경은 그가 맏아들의 권리를 가볍게 여겼다고 말합니다. 이 장자권은 유대 사회에서 매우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장자는 그 아버지를 이어서 집안의 대표가 되고 또 족장 시대에는 장자가 곧 제사장적인 역할도 맡고 있었죠. 그렇기 때문에 상속에 있어서도 다른 형제들의 갑절의 몫을 받기도 했습니다. 이 장자는 단순히 맏아들이라는 그 개념을 넘어서 사회적으로도 영적으로도 아주 중요한 역할을 담당하고 있었던 것이죠. 그런데 에서는 단지 그 육신의 욕망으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부여하신 그 중요한 권리를 가볍게 여겼습니다. 또 이후에 에서의 아들 엘리바스는 첩 딤나를 통해서 아말렉을 낳게 됩니다. 정부가 아닌 첩을 통해 낳게 된 것이죠. 아말렉은 이런 육신의 욕망을 선택하는 자의 후손인 것입니다. 그리고 그 후손들은 계속해서 이스라엘을 괴롭힙니다. 그러나 아말렉은 단순히 역사 속에서 이스라엘을 공격한 한 민족만이 아닙니다. 앞서 보았듯이 그 뿌리를 보면 하나님의 약속을 가볍게 여긴 에서의 선택과 그 육신적인 욕망에서 비롯된 자손입니다. 그래서 아말렉은 우리 안에서 시작된 죄의 뿌리가 결국 외부의 원수로 나타난 모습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아말렉은 내면의 죄성과 외부에서 끊임없이 찾아오는 유혹을 함께 보여주는 상징인 것이죠. 그렇기에 그들의 그 뿌리를 생각할 때 아말렉과 대대로 싸운다는 것은 단순히 민족 간의 전쟁을 계속하게 될 것이라는 그것뿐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이 죄와 계속해서 싸워야 되는 삶을 살아가야 된다는 것을 뜻합니다. 그렇기에 본문의 이 지우라는 말은 흔적도 남지 않게 지우는 도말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사실 아말렉은 가나안 땅에 거하는 민족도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은 오늘 본문 십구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을 주어 차지하게 하시는 땅에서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사방에 있는 모든 적군으로부터 네게 안식을 주실 때에, 약속의 땅에 들어가고 주변 모든 적군으로부터 승리하고 안식을 주실 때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그때 아말렉에 대한 기억을 지워버려야 한다라고 말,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약속의 땅에 들어가 정복전쟁을 마치고 안식할 때에도 여전히 외부의 위협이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안식하는 때가 찾아와도 거기에서 모든 것이 다 끝난 것이 아니라 여전히 악의 유혹과 대적이 계속됨을 의미합니다. 그들이 비록 약속의 땅에 들어가서 모든 적을 물리쳤어도 여전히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악한 것과의 전쟁을 계속해야 됨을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악을 대적하고 하나님의 뜻을 세우는 것이 이스라엘의 사명인 것이죠. 우리는 이것을 우리 삶에 동일하게 생각하면 아말렉을 지우라는 것은 단순히 아말렉 족속과의 전쟁 그 이상의 의미를 가집니다. 하나님의 약속 안에 사는 하나님의 백성이라도 계속해서 그들을 공격하는 것이 있으며 그 문제에 대해서 계속해서 싸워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아말렉으로 대표되, 대표되는 그 대적은 그 뿌리를 볼 때 육신의 선택을 하는 인간의 연약함과 어리석음, 그리고 죄 앞에 무너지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그 대적과 여전히 계속해서 싸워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 그 약속의 소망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우리 삶의 죄의 유혹과 악한 대적들이 없어졌습니까? 여전히 우리를 괴롭게 하고 쓰러지게 하고 하나님과 멀어지게 하는 것들이 우리 주변에 존재하죠. 우리는 그런 것들을 분별하며 지워버려야 합니다. 이 과정은 삶의 여정 속에서 계속됩니다. 대대로 싸우리라는 하나님의 말씀처럼 우리 주변에 서성이면서 우리를 계속 괴롭게 하죠. 그런데 이 괴롭게 함은 대단하게 나타나지 않습니다. 에서의 죽처럼 아주 사소하고도 은밀하게 나타납니다. 우리 삶의 순간에 아주 작은 욕심으로 거짓말을 했다가 관계가 깨지는 일로 시작되기도 하고, 또 이익을 위해 편법을 사용했다가 문제가 점점 커지는 경우도 있죠. 신앙생활에 있어서도 오늘은 조금 쉬자, 오늘만 날이냐 하면서 안일하게 생각하고 느슨해지면서 말씀과 멀어지기도 합니다. 이런 것들은 생각해보면 아주 작은 것이죠. 누구나 일상에서 이런 것쯤은 괜찮겠지 하고 넘어가는 것들이 있습니다. 마치 장자권을 팔아버린 에서의 죽 같은 것이죠. 그것은 사소한 것에서 멈추기도 하지만 무섭게 자라나기도 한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이런 영적인 안일함과 그 결과는 이스라엘 초대왕 사울에게서 아주 잘 볼 수 있습니다. 사무엘상 십오 장에 보면 아말렉과의 전투가 나옵니다. 이때 하나님은 사무엘을 통해 이렇게 말씀하시죠. 아말렉이 이스라엘에게 행한 일, 곧 애굽에서 나올 때의 길에서 대적한 일로 내가 그들을 벌하노니 지금 가서 아말렉을 쳐서 그들의 모든 소유를 남기지 말고 진멸하되 남녀와 소아와 젖먹는 아이와 우양과 낙타와 나귀를 죽이라.
그런데 사울은 어떻게 합니까? 그들을 남김없이 진멸하는 것이 아니라 좋은 것들을 다 남겨놓죠. 사울의 눈에는 그것이 더 유익해 보였고 하나님께 제사를 드린다는 핑계도 됐습니다. 그러나 그것이야말로 죄의 뿌리인 아말렉의 영향력인 것이죠. 내 유익을 생각하게 하는 죄의 뿌리요, 하나님 앞에 순종하지 못하게 만드는 죄의 유혹입니다. 사울은 그 영적인 전투에서 승리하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앞세우지 못했습니다. 육신의 선택을 하고 말았습니다. 결국 그는 이 사건으로 하나님께 버림을 받게 되죠. 또 사울이 남겨둔 이 아말렉의 흔적, 도말하지 않고 완전히 진멸하지 않은 이 아말렉의 흔적은 결국 에스더의 시대에 이스라엘을 대적하는 아주 큰 위협이 되었습니다. 지우지 않은 아말렉이 언젠가 더 큰 파멸을 불러오는 것입니다. 우리 일상에서도 이 정도는 괜찮겠지 하고 그렇게 남겨둔 분, 타협한 그런 부분들이 바로 우리 안에 아말렉이 될 수 있습니다. 작은 불순종, 작은 안일함이 결국 우리의 신앙을, 하나님과의 관계를 무너뜨립니다. 그렇게 하나, 하나님은 아말렉을 지우라, 아말렉을 도말하라 명령하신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아말렉을 오늘 어떻게 지워야 합니까? 먼저 내 안에 아말렉이 무엇인지 분별해야 합니다. 오늘 하루 그리고 지난 한 주간의 내 삶에 반복적으로 나타나는 작은 불순종이나 영적인 안일함의 습관이 무엇이었는지 아주 솔직하게 돌아보아야 합니다. 스마트폰의 유혹, 누군가를 향한 험담, 말씀 대신에 세상의 즐거움을 택하는 에서의 죽 같은 것이, 그 뿌리로 시작된 아말렉 같은 것이 우리의 삶에 있습니다. 우리는 그 아말렉을 단호하게 지워야 합니다. 유혹에 쉽게 노출되는 환경을 물리적으로 차단하고 신뢰할 수 있는 우리 영적인 공동체 안에서 나의 연약함을 나누며 함께 기도해야 합니다. 레위기 십구 장 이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거룩하라. 이는 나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 거룩함이니라. 우리 하나님께서 거룩하신 분이고 우리는 그분의 백성이요 그분의 자녀이기 때문에 우리 또한 세상과 구별된 거룩한 자로 살아가야 합니다. 죄를 분별하고 죄의 흔적을 지워버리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께 살, 하나님과 함께 살고자 하는 우리 앞에 찾아오는 아말렉을 지우는 것이 거룩을 향하는 삶인 것이죠. 매 순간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찾으며 내 삶에 아말렉이 없는지, 또 내 삶에 찾아오는 아말렉을 지워내고 있는지 돌아보면서 은혜를 구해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잘 분별한다고 하고 또 결심한다고 해서 아말렉과 같은 죄의 뿌리를 완전히 지울 수 있을까요? 사실 매 순간 그렇게 살아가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순간순간 우린 넘어지고 반복해서 실수합니다. 베드로 전서에는 방금 말한 레위기 십구 장의 말씀을 인용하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일 장 십오 절부터 말씀입니다. 오직 너희를 부르신 거룩한 이처럼 너희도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라. 기록되었을 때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하셨느니라. 그리고 이어서 십팔 절부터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가 알거니와 너희 조상이 물려준 헛된 행실에서 대속함을 받은 것은 은이나 금같이 없어질 것으로 된 것이 아니요 오직 흠없고 점없는 어린 양 같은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된 것이니라. 우리 조상이 물려준 아말렉과 같은 죄 뿌리에서 자라난 그런 악한 습성이 있는데 대속함을 받고 거룩하고자 합니다. 그런데 그것은 우리가 가진 것, 은이나 금으로 된 것이 아니라고 말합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된 것이라고 선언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죄의 권세를 십자가에 못 박, 못 박으시고 부활하심으로 그 모든 권세를 깨뜨리셨습니다. 우리가 도저히 이길 수 없는 것, 지울 수 없는 것을 그의 피로 모두 이기셨습니다. 우리는 날마다 그 은혜에 힘입어 살아가는 자들입니다. 우리 삶에 지워야 할 아말렉이 얼마나 많습니까? 작은 안일함부터 시작해서 하나님을 거스르는 큰 죄악까지 내 삶에 아말렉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럼에도 우리 주님께서 십자가에서 돌이키지도 않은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우리는 내가 어떤 상태였는지 잊지 않아야 합니다. 내가 하나님을 알기 전에 여전히 죄악 가운데 있었을 때 하나님께서 나의 죄악을 위해서 십자가를 지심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서 우리를 건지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날마다 기억하며 감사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제 그 자리로 내가 다시 돌아가지 않겠다는 굳은 결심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사사기에 우리가 잘 아는 삼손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를 나실인으로 부르셔서 큰 능력과 사명을 주셨죠. 그는 거룩하게 구별된 나실인으로 살아갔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의 삶을 보면서 신앙을 잘 지키지 못하고 그 중간에 무너져 내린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의 삶이 한 번에 단번에 무너진 것이 아니었습니다. 이방 여인을 가까이 하는 작은 타협, 포도주 자리에서 작은 방종, 부정한 것을 만지는 작은 불순종이 쌓여서 결국 힘을 잃고 두 눈이 뽑히는 비극을 맞이하게 됐죠. 삶에서 타협하며 지우지 않은 작은 아말렉이 결국 삼손을 완전히 무너뜨린 것입니다.
우리 삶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작은 아말렉을 남겨두지 말고 말씀과 은혜 안에서 분별하여서 지워내는 결단이 필요합니다. 물론 삼손처럼 작은 타협 앞에서 넘어지는 것이 우리의 모습과 더욱 가깝습니다. 그러나 감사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의 뿌리를 도말하시고 부활하심으로 죄와 사망의 권세를 깨뜨렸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내 힘으로 죄와 싸우려 애쓰는 것이 아니라 십자가를 붙잡고 주님의 은혜를 의지하는 것입니다. 날마다 말씀과 성령 안에 거하며 내 안에 남아있는 아말렉을 철저히 분별하고 지워내는 삶이 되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 삶 속에는 어떤 아말렉이 있습니까? 작은 불순종, 작은 타협, 아주 작은 유혹이 내 안에 자리 잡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 모든 것들을 지워버리십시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이 우리를 거룩하게 하시고 죄와 사망을 이기게 하셨습니다. 주님께서 친히 우리를 붙드시고 승리하게 하십니다. 이제 담대히 주님만 의지하고 나아가십시오. 그럴 때 우리 안에 아말렉이 지워지고 그 십자가의 은혜로 그 하나님의 사람으로 굳건히 살아갈 줄 믿습니다. 그 은혜와 승리가 여러분의 삶 속에 충만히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